어, 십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모세와 아론을 통해서 바로 앞에서 기적을 많이 베푸셨습니다. 어, 요 지금 십일 장까지는 기적을 몇 번 베푸셨냐면, 그러니까 기적이라고 하면 뭐 하나님께서 재앙을 내린 거죠. 바로가 이스라엘 백성을 사백삼십 년간 데리고 있다가 이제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만을 섬겨야 되고 가나안 땅에 돌아가서 어, 온 세상을 죄에서 구원할 메시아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는 민족이니까 내보내라, 이렇게 하나님께서 좋은 말로 하셨는데 바로가 계속 완강하게 이제 거절을 합니다. 예, 거절을 했을 때 하나님께서 재앙을 이 당시, 어, 아홉 가지를 내렸어요. 열 가지 중에서. 나중에 열 가지는 이제, 어, 짐승뿐만 아니라 사람의 모든 첫 번째, 어, 아들이 죽게 되는 거죠. 그때 이제 바로가 두 손 두 발 다 들게 되는데 지금 아홉 번째 재앙이 내려졌어요. 그렇죠? 예. 아홉 번째 재앙이 내려졌는데 문제는 아홉 번째 재앙이 내려지기까지 바로가 재앙이 오면 내가 이스라엘 백성을 보낼게요 이렇게 하다가 조금, 어, 숨쉴만 하면 못 보내, 요렇게 이제 바로가 지금 저항을 하죠, 여러분. 그죠? 예. 자, 이 본문을 통해서 지금 여러분 출애굽기 칠 장에서부터 칠 장, 팔 장, 구 장, 어, 십 장, 응? 어, 십일 장은 이제 뭐 아직까지 아니고 십 장까지 재앙이 몇 재앙이, 몇 재앙이 내려졌다고요? 하나님 앞에 아홉 재앙이 내려졌는데 바로는 완강히 저항을 해요. 그러면 한번 어떤 저기 재앙이 내려졌는지 한번 여러분 보세요. 첫 번째, 나일강이 피로 변했죠. 그 다음에 두 번째, 개구리, 온 애굽에 개구리가 가득 찼죠. 막, 어, 침대까지 올라왔죠. 그 다음에 세 번째 재앙이 티끌이 이가 돼가지고 짐승이건 사람이건 몸에 붙어서 거의 죽음에 이르렀죠. 그 다음에 네 번째 재앙이 파리, 예, 다섯 번째 재앙이 가축의 죽음, 전 가축에게 전염병이 돌아서 거의 죽음에 이르렀죠. 그 다음에 여섯 번째 재앙이 사람과 짐승에게 악성 종기. 종기라는 것이 뭐냐면 이렇게 몸에 부풀어 오른다 이 말이죠. 그리고 딱딱해져 가지고 죽어가는 거죠. 그 다음에 일곱 번째 재앙이 우박이 내렸는데 불 섞은 우박. 응? 우박에 불이 섞여가지고 비하고 더불어서 내렸다는 거예요. 근데 중요한 것은 여러분, 우박이라는 것이 비하고 같이 내린다든지 어, 불하고 같이 내리면 우박이 녹아내려야 되잖아. 그런데 비하고 같이 내려도 불하고 같이 내려도 우박은 우박이었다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능력이죠. 그 다음에 일곱 번째, 여덟 번째 재앙, 메뚜기가 온 땅을 덮어가지고 음, 푸르게 생긴 모든 것은 다 뜯어먹어 버렸죠. 그 다음에 아홉 번째 재앙, 삼 일 동안 애굽 땅에 어, 어둠이 임했죠. 그러나 애굽 안에 살고 있는 고센 땅, 이스라엘 백성이 살고 있는 땅은 태양이 비치는 기적 같은 일이 벌어졌죠. 자, 이제 여러분 한번 보세요. 하나님께서는 전지전능하시는데 한꺼번에 그냥 한 방에 바로왕을, 쉽게 말하면 바로왕의 생명줄을 그냥 딱 끊어버리면 끝나는 거예요. 그죠? 그리고 바로의 군사들 하루아침에 죽여버리면 사실 이렇게 바로가 저항하거나 어, 하나님께서 여러 가지 이적을 베풀 필요는 없는 거예요. 우리가 구약 성경에 보면 역대하 삼십이 장에 보면 앗수르가 어, 수백만의 군사를 데리고 유다 왕국을 쳐들어와요. 히스기야 왕 때. 그때 힘센 용사들, 그 다음에 어, 뛰어난 용사들, 그 다음에 힘 있는 군사들, 이 합쳐가지고 다시 말하면 지도, 어, 지도할 수 있는 그런 체계에 있는 사람이 십팔만 오천 명이었다고 그랬어요. 쫄병들 빼놓고. 그러니까 어마나, 어마어마한 숫자가 쳐들어왔을 때 하나님께서 천사 몇 명 보내서, 한 명 보내서 십팔만 오천 명의 모든 군사의 지도부에를, 지도부에 있는 군사들을, 앗수르 군사들을 쳐버렸어요. 그러니까 하루아침에 십팔만 오천 명의 앗수르 군대 진영의 용사나 대장군들이나 이런 사람들을 다 죽여버리니까 앗수르 군대가 와해되고 왕이 물러간 것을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그런 능력이 있는 거예요. 근데 왜 질질질 끌을까? 칠 장, 팔 장, 구 장, 십 장 이렇게 질질질 왜 열 가지 재앙, 지금 이제 한 가지 재앙만 남았지만 아홉 가지 재앙을 내려야만 될까? 우리가 이걸 읽으면서도 그렇게 강력하게 바로가 저항을 하면 그냥 한 방에 끝내버리지. 바로 목숨줄 하나 끊는 게 하나님 앞에 무슨 힘이 들어요, 여러분. 애굽의 수백만 군사들 하루아침에 천사 하나만 보내서 그냥 머리 한 대 탁탁탁탁 치면 죽잖아요. 근데 구태여 이렇게 아홉 가지 재앙을 행하면서까지 하나님께서는 왜 질질질 끌을까? 왜 그랬을까요, 여러분? 한 방에 끝내버리지. 응? 궁금하죠? 그 이유가 있어요, 여러분. 자, 여러분 이제 한번 그 이유에 대해서 한번 어, 여러분들이 한번 하나님 말씀을 어, 보겠어요. 자, 어, 출애굽기 십 장 왜 그렇게 하나님께서 단 한 방에 끝낼 수 있는 그런 문제를 아홉 가지 재앙을 통하여서 많은 시간을 허비하면서까지 그렇게 재앙을 그렇게 내리셨는가? 출애굽기 십 장 일 절에서부터 한 삼 절 한번 보세요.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바로에게로 들어가라. 내가 그의 마음과 그의 신하들의 마음을 완강하게 함은 나의 표징을 그들 중에 보이기 위함이며 어, 내게 내가 애굽에서 행한 일들 곧 내가 그들 가운데에서 행한 표징을 내 아들과 내 자손과 내 자손의 귀에 전하기 위함이라. 너희는 내가 여호와인 줄 알리라. 자, 여러분 보세요. 하나님께서 애굽에 열 가지 재앙을 내렸는데 이 재앙을 이렇게 한 방에 끝내지 않고 열 가지 재앙을 내리신 이유는 뭐냐면 이제 애굽을 이스라엘 백성이 탈출을 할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 재앙을 또한 표징을 봤던 그 시대, 그 다음에 그 표징을 보지 않았던 그 후손들에게 계속 하나님의 애굽에서 어떤 재앙을 어떤 재앙을 어떤 재앙을 어떤 재앙을 내렸는지 귀에 들려가지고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알도록 하기 위해서 이렇게 표징을 계속, 다시 말하면 재앙을 내렸다, 이렇게 지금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있어요. 단 한 방, 그냥 단방에 끝내버리지 않았다는 거죠. 또 한번 볼까요? 구 장 보세요, 여러분. 구 장 십삼 절에서 십육 절, 그 앞으로 출애굽기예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아침에 일찍 일어나 바로 앞에 서서 그에게 이르기를 히브리 사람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에 내 백성을 보내라. 그들이 나를 섬길 것이니라. 시작.
내가 이번에는 모든 재앙을 너와 네 신하와 네 백성에게 내려 온 천하에 나와 같은 자가 없음을 네가 알게 하리라.
자, 십오 절 시작. 내가 손을 펴서 돌림병으로 너와 내 백성을 쳤더라면 내가 세상에서 끊어졌을 것이나. 시작. 내가 너를 세웠음은 나의 능력을 네게 보이고 내 이름이 온 천하에 전파되게 하려 하였음이니라 그랬죠. 하나님께서 이렇게 단방에 끝내지 않고 열 가지 재앙을 계속적으로 내리시면서 질질질 끄신 이유는 뭐냐면 하나님이 우주 만물을 주관하신다. 어. 그 다음에 하나님이 어떠한 능력을 가지고 있는지를 세세하게 보여준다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왜 이렇게 세세하게 보여줘야 되냐?
진짜 중요한 것이 하나 있어요. 그게 뭐냐면 출애굽기 십이 장 십이 절 한번 보세요. 네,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그 밤에 애굽 땅에 두루 다니며 사람이나 짐승을 막론하고 애굽 땅에 있는 모든 처음 난 것을 다 치고 애굽의 모든 신을 내가 심판하리라. 나는 여호와라. 자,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이 지금 애굽에 들어온 지 사백삼십 년 됐어요. 그래서 큰 민족을 이루었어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뭐냐면 사백삼십 년 사는 동안에 점점 점점 애굽 백성들이 섬기던 신을 섬긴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재앙을 한 가지 내릴 때마다 애굽 사람이 섬겼던 신을 친 거예요. 다시 말하면 이스라엘 백성에게 애굽 사람이 지금 섬기고 있는 신 그거 아무것도 아니야. 그 존재하지도 않아. 너희들, 너희들 무서워할 필요가 없어. 지금 이스라엘 백성에게 그걸 보여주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스라엘 백성이 신앙이 어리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자 한번 보세요. 첫 번째 재앙. 애굽 사람들은 나일강을 지키는 신이 있다고 생각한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 나일강을 어? 강물을 피로 만들기 전에 먼저 말을 해. 야, 바로야, 내가 나일강을 피로 만들 거야. 그러면 너희 어? 민족의 신 중에서 나일강을 지키는 신이 있다며. 내가 피로 만들 테니까 나 막아보라고 해. 나 한번 내 손 묶어보라고 해. 이렇게 미리 말을 해요. 며칠 전에 미리 말을 해. 그러면 애굽, 애굽의 나일강을 지키는 신이 있다면 여러분, 하나님께서 나일강을 피로 만들 때 그걸 방어해야 돼요? 안 해야 돼요? 해야죠. 그러면 하나님께서 나일강을 피로 만들었어. 그러면 만들기 전에 애굽 나일강을 지키는 신들이 지금 많이 있잖아요. 그 여러 신들이 합쳐가지고 어디 강이 어디 감히 그냥 어, 애굽의 나일강을 우리가 지키는 어, 강을 여호와라는 신이 어떻게 피로 만들 수 있어? 어림없어! 이렇게 해가지고 못 만들게 해야 되잖아요. 근데 하나님 미리 며칠 전에 말을 해. 그러고 나서 며칠 지난 다음에 그냥 한순간에 애굽의 나일강을 피로 만들어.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애굽의 나일강에 살고 있는, 우리나라로 말하면 용왕신이죠. 이런 신들이 전혀 속수무책으로 당하는 거예요. 그건 무슨 말이요?
애굽에 나일강에 신이 있다는 말이 없다는 말이에요. 없다는 말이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고센 땅에서 지금 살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야, 저 지금 어? 동해에 용왕신이 있고 남해에 용왕신이 있고 서해에 무슨 뭔 신이 있다고 그러는데 그거 그거 인간이 만들어낸 사상이고 이론이야. 헛된 거야. 무슨 바닷속에 신이 살고 있어. 무슨 강물 속에 신이 살고 있어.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이 신이야. 이것을 이스라엘 백성이 어리, 어리, 이스라엘 백성이 어리니까 보여주고 애굽 백성에게도 너희가 그렇게 신으로 섬겼던 그 나일강의 신 지금 존재하지 않잖냐. 아무것도 아니야. 그 먼지만 또 못해. 그리고 또 이방에 있는 블레셋뿐만 아니라 수많은 민족들에게 야, 너희도 비슷하게 이렇게 신앙을 가지고 있지? 근데 아무것도 아니야. 이걸 보여주는 거예요 지금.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재앙 한번 보세요. 두 번째 재앙. 자, 개구리 재앙이요. 애굽 사람들은 개구리를 굉장히 신성하게 여기고 개구리를 섬겼어요. 왜냐하면 개구리 머리를 한 신이 있었어. 근데 그 신이 개구리를 그렇게 많이 만들어내서 애굽에게 복을 줬다고 생각한 거예요. 그래서 애굽에 어, 사는 사람들은 개구리를 신성하게 여겼어. 우리 어렸을 때는 두꺼비가 있었어요. 여러분 개구리보다 큰 게 두꺼비 있거든요. 근데 두꺼비가 비 오는 날이면 이렇게 어디서 나와요. 그 마당으로 돌아다니잖아요. 그럼 우리가 두꺼봐 두꺼봐 복을 달라고 하면서 절대 두꺼비를 안 잡아 죽였어요. 왜? 두꺼비 신이 노할까 봐. 두꺼비를 닮은 신이 노할까 봐 안 잡아 죽였다는 거예요. 근데 지금 하나님께서는 뭐라고 하냐면 내가 애굽 온 나라를 침실부터 시작하고 부엌부터 시작하고 그 어디든지 개구리로 가득해갖고 너희를 괴롭게 할 거야. 그러면 너희는 개구리 신이 너희에게 유익을 주고 사랑을 주고 풍요를 준다고 믿었는데 그게 헛된다는 걸 보여줄게. 너희가 신으로 섬긴 개구리가 얼마나 너희를 괴롭히는지 한번 보여줄게. 그 이야기가 끝난 다음에 며칠 지난 다음에 갑자기 온 애굽의 개구리가 온통 개구리인 거예요. 그래서 개굴 개굴 개굴, 여기도 개굴 저기도 개굴, 쌀뚜지도 개굴, 화장실도 개굴, 이불 속에도 개굴. 그러니까 이, 이 애굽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 미쳐서 죽겠는 거예요. 엄마? 우리가 섬기는 개굴신이 좋은 일을 하는 것이 아니구나. 이거 아무것도 아니네. 예. 잡아도 잡아도 개구리가 울어대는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바로가 손을 들잖아요, 여러분. 들었다가 다시 강박해주는 거죠. 그러니까 개구리 신은 존재한다, 존재하지 않는다? 존재 아닌, 존재하지 않는다는 걸 보여주는 거예요. 그럼 세 번째 한번 보세요.
자, 티끌이 이가 됐어요. 애굽에는 땅을 신으로 섬겼어요. 땅을 주관하는 신이 있다고 그랬단 말이에요. 그래서 땅에 항상 제사를 드렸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 땅을 상징하는 티끌을 갖다가 하나님께서 이가 만들어 갖고 사람이고 짐승이고 그냥 괴롭혔단 말이에요. 자, 미리 말을 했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막지 못해. 그러니까 애굽에서 섬기는 신이 여러분 어때요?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 그 다음에 네 번째 보세요. 자, 파리신. 여러분이 생각할 때는 아니 그 파리 새끼를 뭐로 섬기나? 네. 아무튼 애굽에서는 파리를 섬겼어요. 파리 같은 모양의 신이 있었는데 그래서 그 신을 섬겼어요. 근데 온 애굽에 파리가 들끓어갖고 여러분 전 이렇게 낮잠 잘 때 파리가 한 마리 날아다니면 어때요? 잠 못 자요. 근데 머리에서 발끝까지 온통 파리가 붙었다고 해봅시다. 후를 뛰다가 미쳐서 죽죠. 그런데 그게 신이 될 수 없다는 거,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 그걸 지금 보여주는 거예요. 다섯 번째 봐요. 자, 갑자기 전염병이 돌아가지고 가축들이 죽어요. 그런데 애굽에서는 지금 애굽 신 하토로, 아피스 이런 신들이 가축의 전염병을 막아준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 갑자기 가축들을 전염병으로 때려서, 그러면 가축을 전염병으로 막아주는 신이 막아야 될 거 아니야. 미리 말을 해줬으니까. 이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북한이 있을 때 우리가 북한에게 말하는 거야. 내가 매달 며칠 날 너희 때릴 거야. 언제쯤 때릴 거야. 나 방어해봐. 그러면 그들이 방어할 거 아니에요. 근데 하나님 미리 알려줘. 근데 막아내지를 못하는 거예요. 왜? 애굽 신이 존재하지 않는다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스라엘 백성에게 그걸 말하는 거예요. 네가 애굽 신들을 굉장히 무서워했지. 파리 신도 무서워하고 개구리 신도 무서워하고 나일강 신도 무서워하고 너무너무 무서워했지. 여호와 하나님 앞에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걸 지금 보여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섯 번째 재앙 보세요. 사람과 짐승에게 악성 종기가 있는데 애굽에 읽어봐요. 이모템, 그 다음에 세크벳이라는 신이 있었는데 사람과 짐승에게 병이 생기지 않도록 도와주는 신이라는 거예요. 근데 지금 하나님은 사람과 짐승을 내가 병으로 악성 종기로 때리겠다 이렇게 말을 한 거예요. 그러면 그 저, 저 신들이 하나님의 손길을 막아야 돼요? 안 막아야 돼요? 막아야 되죠. 하나님께서 사람과 짐승에게 때렸네? 근데 저 신들이 속수무책이요. 며칠 전부터 알려줬는데, 그러면 저 신들이 존재한다는 거야? 존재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존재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지금 애굽 사람에게도 너희들이 섬기는 신이 아무것도 아니요. 이거 보여주지만 특별히 이스라엘 백성에게 보여주는 거예요. 왜? 이스라엘 백성은 우리가 여호와 하나님 따라서 나갔다가 애굽 신들 그냥 때로 달려들어갖고 우리 죽는 거 아니야? 무서워 무서워 이렇게 어? 떨까봐 하나님께서는 너희가 어? 무서워하는 애굽 신은 아무것도 아니야. 그거 아무것도 아니야. 무서워하지 마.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이 하늘과 땅을 주관하는 신이야. 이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지금 시청각 자료를 이용하는 거예요. 왜? 애굽에 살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이 너무너무 신앙이 어려요. 우리가 교회 오면 하나님, 현지는 환상을 봤다고 하는데 왜 저는 안 보여주세요? 이렇게 기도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우리가 여러분 그림으로 설명, 그림으로 설명하는 것은 유치원 때 설명하는 거잖아요. 그러나 우리가 글로 읽는 것은 이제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때부터 글로 읽잖아요. 물론 여름 성경학교는 좀 여러분 편리하게 그림으로 했지만은, 그러니까 나이가 들수록 지식이 높을수록 우리가 책을 통해서 지식을 습득하잖아요. 근데 애기들은 전부 다 누아나 이런 애들은 그림으로 설명해야 돼. 마찬가지로 주님 앞에 왔을 때 성경책을 읽을 수 있는 지각, 지혜, 지식, 이 하나님 말씀을 읽는 것이 최고인 걸 여러분 믿으시면 아멘 하십시다. 그렇기 때문에 나는 봤네, 들었네, 보았네 이런 것은 여러분이 별로 귀를 기울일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또 보세요. 신. 뭔 신이에요? 애굽에는 누트라는 신과 오시리스라는 신이 있는데 하늘의 날씨를 주관하고 곡식을 주관하는 신이라고 했단 말이에요. 있다고 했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내가 어? 애굽 땅에 우박을 내릴 거야. 그래갖고 우박을 내려서 우박하고 불하고 비를 내려가지고 내가 애굽의 곡식들을 칠 거야. 자, 너희 애굽 신 막아봐! 이렇게 했단 말이에요. 막았어요? 못 막았어요? 그러니까 애굽, 애굽 민족이 섬기는 신이 아무것도 아닌 것을 지금 이스라엘 백성에게 보여주는 거예요. 단번에 그냥 바로하고 그 군사들 목숨줄을 끊을 수 있지만은 하나님께서 신앙이 너무너무 어리니까 차근차근 해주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여덟 번째 재앙. 자, 애굽에는 곡물의 신이라고 뭐예요 이름이? 세트라는 신이 있었는데 메뚜기 재앙이나 다른 이런 재앙에서 막아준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 내가 너희가 세트라는 신이 메뚜기 재앙이나 이런 재앙에서 막아준다면 나, 나 이제 어 메뚜기 재앙 내릴 테니까 막아보라고 해. 그런데 메뚜기가 머리에서 발끝까지 온 동네 가득해도 세트라는 신이 속수무책이에요. 왜 그렇게 속수무책이에요? 없으니까. 없으니까. 그 다음에 여덟, 아홉 번째 재앙. 자, 여러분 태양신 라, 레, 호투스, 루트, 하토르 이런 어, 태양을 주관하고 하늘을 주관하는 신들이 많이 있었다고 그랬단 말이에요. 근데 하나님께서 말하는 거예요. 내가 삼 일간 태양이 뜨지 못하게 할게. 근데 태양이 뜨지 못하게는 하는데 똑같은 애굽이지만 이스라엘 백성이 살고 있는 고센 땅에는 태양이 비치게 할게. 삼 일간 애굽 땅에는 태양이 뜨지 않아.
달도 뜨지 않아. 해도 뜨지 않아. 일월성신이 뜨지 않아. 오직 캄캄이야. 그러면 너희들 태양, 태양을 주관하고 달을 주관하고 일월성신을 주관하는 신들 때로 달라들어갖고 나 막어봐. 여호와 하나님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막았어요? 안 막았어요? 예? 못 막은 거예요. 왜 못 막을까요, 여러분? 존재하지 않으니까 그러는 거예요. 존재하지 않으니까. 지금 하나님께서 그걸 지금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뭐라고 써요? 내가 애굽 신들에게 벌을 내리리라. 벌을 내렸는데 벌을 받는 애굽 신이 하나도 대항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결론적으로는 뭐예요? 이스라엘 민족을 애굽에서 이끌어내서 가나안 땅으로 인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게 하는 여호와 하나님만이 유일한 신이요, 우주 만물을 친히 주관하는 신이요, 자기 뜻대로 할 수 있는 신이라는 걸 지금 우리에게 보여준다 이 말이에요. 믿으시면 아멘 하십시다. 자, 이걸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말하고자 하는 것이 뭐예요? 너희가 나만 믿고 애굽에서 나와가지고 광야를 거쳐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내가 너희를 지킬 수 있어. 내가 너희 민족을 보존할 수 있어. 내가 너희와 동행할 수 있어. 내가 약속한 건 다 지킬 수 있어. 내가 약속한 대로 너희 조상에게 약속한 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낼 수 있어. 나만 믿어. 나만 믿고 너희 인생을, 너희 민족의 운명을 맡기면 절대로 부도나지 않아. 이걸 말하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에 수많은 신들이 있다고 해요. 그러나 그거 다 헛된 거예요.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이 우리 운명을 무지자지할 수 있고 우리를 책임질 수 있고 우리와 동행할 수 있음을 여러분 믿으시면 아멘 하십시다. 세상에 사탄 귀신이 있어요. 그러나 사탄 귀신 그거 타락한 천사에 불과한 거예요. 하나님이 허락해야만 움직일 수 있는 그런 한낱 어? 똥파리보다도 못한 그런 존재라 이 말이에요. 자, 사람이 죽어서 조상의 신이 됐다고 하십시다. 아니, 살아있을 때도 사람을 도우지 못했는데 죽은 다음에 뭔 신이 되겠어요, 사람이? 사람은 사람일 뿐이요. 여러분, 돼지 새끼가 죽었다고 해서 갑자기 소가 되나요? 안 돼요. 그러니까 아무 존재도 아니라는 거예요. 인간은 딱 육체를 벗어나는 순간에 그냥 믿었으면 천국이고 안 믿으면 지옥이라는 거예요. 오늘 설교 결론이에요, 여러분. 지금 하나님께서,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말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방 나라들한테 말을 하는 거예요. 야, 내가 내 백성 데리고 가나안 땅에 들어갈 거야. 근데 너희들 막지 마, 나. 너희들 신이 나 못 막어. 자, 애굽 신 봐라. 그 당시 최강의 애굽 나라의 신들이 다 못 막았잖아. 그러니까 막을 생각 하지 마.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나 하나만 믿으면 부도나지 않아. 나 하나만 의지하면 너 인생 복되고 은혜 속에 살 수 있어. 이렇게 하나님께서 지금 말씀하시는 거예요. 오늘 여호와라는 신, 하늘과 땅의 우주 만물을 홀로 주관하시는 그 여호와라는 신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 들어왔을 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만날 수 있고 그분을 아버지로 섬길 수 있고 그분과 교제할 수 있어요. 믿으시면 아멘 합시다. 예수 없이는 아무것도 안 돼요. 예수 없이는 아무것도 안 돼요. 자, 오늘 설교 결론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은 한번 자기 뜻을 세우시면 이 세상 그 어떤 군대도 어떤 잡신도 그 어떤 것도 막을 수가 없어요. 인정하시면 아멘 하십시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만 이루어지는 거예요. 이 세상에 수많은 나라가 교회를 죽이려고 하고 여호와 하나님에 대해서 막 방송에 나와서 희한한 짓을 하고 나는 사탄을 믿는다고 별짓을 다 해도 오직 하나님의 뜻만 착착착착착 이루어지고 예수님 재림하지 못하도록 별짓을 다 하고 뭐 우주인이니 뭐 어쩌니 별짓을 다 해도 때가 되면 예수님 공중재림하셔서 우리 데려가시고 하나님의 뜻만 영원히 이루어져요. 그렇기 때문에 여호와 하나님을 대항할 이 세상 그 어떤 존재도 없다. 이것을 믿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성경 구절 하나만 찾겠어요. 시편 삼십삼 편 삼십삼 편 육 절. 여호와의 말씀으로 하늘이 지음이 되었으며 그 만상을 그 입기운으로 이루었도다. 시작.
그가 바닷물을 모아 무더기같이 쌓으시며 깊은 물을 곳간에 두시도다.
온 땅은 여호와를 두려워하며 세상의 모든 거민들은 그를 경외할지어다.
그가 말씀하심에 이루어졌으며 명령하심에 견고히 섰도다.
여호와께서 나라들의 계획을 폐하시며, 아무리 나라들이 어떤 계획을 세워도 하나님이 안 돼! 그러면 끝난다는 거예요. 예. 계획을 폐하시며 민족들의 사상을 무효하게 하시도다. 시작.
여호와의 계획은 영원히 서고 그의 생각은 대대에 이르리로다.
같이 읽어봐요. 시작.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은 나라 곧 하나님의 기업으로 선택된 백성은 복이 있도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여호와 하나님을 아버지로 섬기는 복된 자녀인 줄 믿습니다. 그 하나님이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그 능력으로 여러분의 삶을 이끌어 가시고 여러분이 이 땅에 사는 동안에 도와주시고 여러분과 동행하는 것을 믿고 그 하나님만 신실히 섬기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우리 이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세상에 우리 대한민국에는 삼천 종류의 신이 있대요. 일본에는 일본에는 어, 몇백만 개의 신이 있대요. 글쎄 인도는 일억 개의 신이 있대요. 이 세상 칠십오억 인구가 있는데요. 이 세상에는 사람 숫자만큼 수십억 개의 신을 사람들이 섬긴대요. 그 신이 도와주고 호흡이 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능력이 있다고. 그런데 성경은 말하기를 그것은 티끌에 불과하고 아무것도 아니고 아무 존재도 아니고 하나님 앞에 아무것도 아니라고, 하나님 앞에 입김이 어? 날아가듯이 그런 존재에 불과하다고 그래요. 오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를 우리 하나님으로 섬기는 여러분들은 복이 있습니다. 한 걸음 한 걸음 인생을 살아가면서 그 하나님 아버지를 의지하고 도움을 청하고 그 하나님만 섬기시기 바랍니다. 우리 이 시간 그 하나님 앞에 우리의 삶을 이 시간 공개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